창세기 48장 1절로 7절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렇게 성경을 읽어보지 않고는 이해할 수가 없다. 성경, <laughs> 여러분 공부하는 분이 책을 안 보고 숙제를 할 수 없듯이 성경을 몰라도 읽어봐야 돼요. 자, 그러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야곱이 뭐라 했느냐? 내 것이라는 거예요. 내 것. 그러면 이걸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난주까지 우리 사도행전 1장 20에 11사도의 수에 대해서 상고해 봤습니다. 11사도의 수. 11사도의 수. 이게 지금 2장 넘어가기 전이라는 거. 그리고 인간에 의해 세워진 맛디아, 베드로가 성령 받기 전에 세웠단 말이죠. 이제 뭐 예수님이 세워지지 않은 것으로 아직도 12제자에 이르지 못한 상태다. 다시 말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성령의 터치를 받지 않고는 12제자가 될 수 없다. 아시겠죠? 그런데 실제는 맛디아 대신 누가 12제자에 들어가 있다 했죠? 누가? 이미 예수님이 12제자를 세워놓은 거야. 바울 사도가 12제자. 사도된 나 바울은 계속 주장하는 거야. 사도된 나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가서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 이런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이 뭐라고 그래? 당신이 무슨 사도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도된 나 바울은 계속 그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는 3년 후에 갔는데 14년 후에 바나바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베드로가 그 사이에 바나바가 큰 중간 사역을 하고 있어요. 아, 다메섹에 갔을 때 예수께서 이 사울 바울을 구속한 역사를 바나바가 설명해줘요. 그때 14년 만에, 14년 엄청 시간이 많이 걸렸잖아요. 14년 예루살렘 올라가서 누구를 만났다? 게바를 만나. 베드로를 만납니다. 베드로를 만나서 비로소 어떻게 악수를 했어요. 교제를 했다. 그건 뭐야? 인정한 거야. 사도로. 그죠? 그래서 저는 할례자의 사도는 누구야? 베드로. 이방인의 사도로 바울을 이방인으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12사도에 들어가기는 누구나 12사도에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면 안 돼요. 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만이 12사도에 들어갈 수 있다. 그게 말하자면 천국 시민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를 팔자를 알면서 제자를 세웠어. 여러분, 전능하신 예수님이 왜 가룟 유다를 세웠죠? 그건 이거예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나중에 그 말씀을 예수님이 하는 거야. 성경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난주까지 야곱의 12번째 아들인 베냐민이 뜻이 뭐라 했죠? 오른손의 아들이야. 그래서 오른손 신앙이 돼야 돼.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있는데 와가지고 어떻게 어디에 그물을 내리라 해요?
배 오른쪽.
오른편에. 근데 베드로를 부를 때는 어디다가 그물을 내리라 했죠? 부를 때, 나를 따르라 할 때 깊은 곳에.
깊은 바다.
그러니까 그 뜻을 아셔야 돼. 깊은 곳, 여기도 깊어. 여기 되면 여기가 깊잖아요. 아직은 뭐다? 네 깊이가 지금 아직 확정돼 있지 않았어. 깊은 곳이 어디야? 베드로가 갈릴리 바다를 정말 잘 아는 사람인데 깊은 곳에 그물 내리라. 누가 지금 이 말을 하고 있죠? 누가? 어떤 분이? 아니 예수님 말고, 예수님은 예수님인데 어떤 예수가?
부활하신
부활 예수가. 꼭 아셔야 되겠죠? 아, 부활 예수는 오른편에 내리라 했고, 구속할 때는, 나를 따르라 할 때는 예수님이, 육체 예수님이 따르러 갈 때 깊은 곳, 그것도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말씀을 먼저 듣고 베드로가 깊은 곳에 내리라 할 때 뭐라 하면서 내렸을까?
주님의 말씀을 믿고서.
박수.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야 생명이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배를 뒤로 물러라. 앞엔 백사장이야. 뒤로 물러고 나서 말씀을 배에서 선포하는 거야. 그때 베드로가 내가 아무것도 못 잡았지만 말씀을 의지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때 모든 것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부릅니다. 그리고 지금은 부활하신 주님이 오른편에 내려. 그래서 오른편 신앙이 되죠. 베냐민을요, 잘 들으세요. 베냐민을 얻기 위해서 가장 사랑하는 라헬을 잃게 된다. 뜻이 이해가 되시나요? 어디에서 라헬을 잃지? 에브랏. 에브랏은 어디다? 자, 이제 이걸 두 번 해도 좋겠는데, 자, 베냐민을 놓고 라헬이 베노니라고 해서 슬픔의 아들이라고 했는데, 야곱은 어떻게 오른손의 아들의 이름을 고쳐줬어요. 라헬을 잃어야 된다, 안 잃어야 된다? 왜 잃어야 될까?
뒤에 가서 하겠습니다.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이 구약 성경에 왜 가로를 열고 이렇게 써놓고 있을까? 그죠? 구약 성경 <laughs> 7절 밑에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이게 대단히 의미가 있는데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왜 그런가? 야곱의 아들들을 오늘 아침에 다시 여러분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여기다가 삽입을 시켰어요. 야곱의 아들들이 이거야. 르우벤, 시몬, 레위, 유다, 스불론, 잇사갈, 요셉, 베냐민, 단, 납달리, 갓, 아셀. 이게 12명이야. 야곱의 아들이 12명인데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뭘 이야기하겠죠? 첫 제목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이야기하는 거야. 근데 이게 굉장히 이걸 꼭 알아들어야 돼. 못 알아들으면 다음 주에도 해야 돼요. 이게 12명인데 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내 것이라 하냐 말이죠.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이게 12지파 이름인데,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해를 못할까 봐 이걸 넣었습니다. 사실은 출애굽기 1장 1, 2절에 나와요. 이게 1, 2절에 나오는데 그거는 순서가 달라요. 순서가 다르지만 또 창세기 41장에 나오는 내용이 이제 축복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12명. 그렇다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누구인가? 이제 이걸 꼭 이해하셔야 돼요. 12지파의 완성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야곱이 내 것이라 했어요, 안 했어? 5절 보세요. 5절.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너에게 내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네가 누구야? 네가 낳은 게 누구죠? 네가 누굴 말하는 거지? 네가 낳은 두 아들.
요셉.
아, 요셉. 요셉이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몬처럼 내 것이 될 것이라. 야곱이 지금 임종 직전에 이제 이게 선언하는 거예요. 이게 들어가서 12지파가 완성이 된다. 요거를 대단히 어렵지만 한번 듣고 모르면 다음 주에 질문하셔도 돼요. 자, 이게 들어가야 12지파가 되는 거야. 그런데 그전에는 뭐예요? 그전에 이건 뭐야? 이 12명이잖아. 야곱의 아들이 12명이야. 그런데 이게 아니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가야 12지파야. 그럼 그거만 이해하시면 돼. 이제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자, 내 것이라. 혹시나 해서 이 말씀까지 옆에 넣어놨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야곱이 임종 직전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창세기가 50장까지니까 내 것이라 했는데 실제는 이것으로 12지파가 완성된다. 자, 그 전에 12명이 있는데 왜 이 12지파가 완성될까? 그렇다면 레위가 뭐예요? 레위는 아브라함 허리 하나님 안에 드려진 존재야. 레위가 있잖아요, 원래.
레위가 레아의 네 번째 아들이에요. 네 번째 아들 레아의. 그럼 이렇게 하면 막 여러분 복잡할 거야. 레아의 라헬의 몇 번째 이렇게 복잡하니까. 아, 레아는 아브라함 허리에 있어. 허리에 있다는 뜻이 뭐다? 허리에 있는 뜻은 다시 말해서 창세기 9장에 노아의 함이 가나안을 저주해요, 안 해?
해요.
저주하는데 막 수백 년 후에 가나안을 저주하는 거야. 이걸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지금 가나안이 태어나서 저주받는 거야? 면 후에 걸 저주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성경을 이제 볼 줄 알아야 돼요. 지금 가나안이 존재한가 저주하는 게 아니야. 사실은 엄밀히 이야기하면 함이 잘못했는데 함이 저주를 받으면 왜 안 될까? 함이 저주를 받으면 왜 안 될까? 함이 잘못했지, 그지? 왜 안 될 것 같아요? 함이 노아의 여덟 식구 구원받아서 안 받았어? 방주에서.
받았어요.
구원받은 자가 저주를 받으면 문제가 있잖아. 그러니까 가나안이 저주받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막 미래를 보니까 가나안이 지금 악한 백성이야. 함의 후예가. 무슨 말인지 알죠? 그걸 이제 저주하는 거예요. 근데 레위는 하나님 앞에 버려진 존재다. 요걸 이해가 되셔야 돼. 허리에 있었다는 것은. 이거 히브리 기자가 7장 10절에서 이야기해요. 그러면 자, 또 들어가면서 이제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아직 자기 조상 허리에 있었습니다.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나게 전쟁하고 돌아갈 때 10의 1조를 드리고 할 때에 어떻게 레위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었다. 이런 말이야. 허리에 있었었다. 허리에 하나님한테 드려진 존재를 말하는 거야. 레위 지파가 땅을 기업을 분배를 받아요, 안 받아요?
못 받아요.
왜 안 받지?
제사장직을 하라고 레위.
하나님이 당신 기업이니까. 이해가시지? 하나님이 기업이야. 땅이 필요 없어. 그래서 레위는 드려진 존재다. 여기서 이해가 이제 되면서 또 요셉은 야곱의 족보에서 야곱의 이야기보다 요셉 이야기가 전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요셉이 12지파에서 빠지고 요셉의 아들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둘이 12지파에 들어간다. 그러면 여러분 뭐 생각이 나요? 요셉이 빠지고 누가 빠져서 고전해?
레위.
레위가 빠지니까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가서 12지파가 완성된다. 아, 조금은 복잡하죠? 복잡해도 들으셔야 돼요. <laughs> 복잡해도 일단 지금은 이해가 안 돼도. 자, 중요한 것은 요셉의 이야기 뒤에 요셉을 항상 이야기할 때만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고 계속 성경 기록해놔요, 안 나?
네.
성경 읽어보시면 이미 11 아들을 통해서 요셉을 핍박해가지고 애굽에 팔려가게 하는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다 없었다?
섭리 안에
있었다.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클로폰에게 아주 이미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야곱의 그 75명을 구원해요 안 해?
해요.
그 과정 예수님이 구원시키는 거하고 예표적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요셉 뒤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자. 그래서 요셉은 어떻게 예수님이 구원자라도 여기에서 왜 요셉이 빠지는가를 한번 알아봅니다. 알아봐야 됩니다. 야곱의 족보는 약전은 이러하니라 37장에서 시작하는데 구원의 길을 이야기하면서 누구 이야기하느냐? 38장에는 유다를 이야기하고 그 뒤로는 요셉을 이야기합니다. 요셉을. 그걸 잘 아셔야 돼. 그래서 야곱의 족보는 야곱의 인생사는 구원의 모습은 이렇다. 이 약전이야. 족보야. 말하자면 37장부터 야곱을 이야기하는데 야곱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누구를 이야기한다? 요셉을 이야기한다. 할렐루야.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다 해놓고 요셉을 계속 써내려가. 그걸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요셉을 통해서 애굽에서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야곱에게 약속한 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갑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제 이 깊이까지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보시고 심오한 내용은 더 나아가 요셉을 통해서 야곱을 깨뜨린다. 아주 놀랍습니다. 뭘? 베냐민을 내놓으라 해야 하네?
해요.
이런 걸 읽어낼 수 있어야 돼요. 아주 베냐민 그 곡물이 없을 때 애굽에 갔을 때 베냐민에게 은금을 넣어야 안 넣어?
너의 은전.
일부러 넣어. 그래가지고 베냐민을 시험하는 게 누구를 시험하고 있는 거야 지금? 베냐민을 시험하는 거야? 야곱을 시험하는 거야?
야곱은
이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일부러 요셉이 베냐민 그 그릇에 배낭에다가 은전을 넣어요. 그게 나중에 발견돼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베냐민을 데려오지 못하면 어떻게? 베냐민을 데려오려면 야곱이 베냐민을 내놓을 수 있어요 없어?
있어야 돼요.
도저히 왜 야곱이 베냐민을 못 내놓을까?
요셉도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요.
야곱이 볼 때 죽은 줄 알잖아. 근데 베냐민까지 또 내가 놓쳐? 베냐민을 끌어안고 있어, 안 끌어안고 있어?
끌어안고 있어요.
이거를 놓아야 돼, 말아야 돼?
놓아야 돼요.
놓아야 돼. 다시 말해서 라헬을 많이 사랑했어요, 안 했어?
했어요.
라헬을 사랑하는 걸 놓아야 돼, 안 놓아야 돼?
놓아야
어디서 놓았어? 오늘 본문에 베냐민을 얻기 위해서 어디서 라헬을 잃는다? 에브랏길에서. 하여튼 어려워요. 베냐민을 얻으면서 라헬은 거기서 죽는다. 라헬이 죽는다는 뜻은 다시 이런 게 나옵니다. 자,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을 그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않는 이유가 야곱의 말이 뭐라고? 저 노란 줄 친 걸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렵다 함이었더라. 아멘. 자, 42장 4절에 아니 아버지, 이제 유다가 아버지 베냐민을 데려오라 합니다. 막내를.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 잘 보세요. 아주 심오해. 요셉이 야곱을 깨뜨리는 거야. 왜냐면 요셉이 예수님의 예표기 때문에 예수님의 입장이야 지금. 그래 구원의 길이 열려. 그래가지고 야곱을, 야, 그에게 재난이 또 미치면 난 요셉도 죽었는데 막내까지 죽어? 사람으로서, 야곱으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그럼에도 요셉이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그래요. 자, 여기에서 근데 야곱이 그이가 재난이 미치고 잘못하면 위험하면 어떻게 하냐? 못 내놓는 거야. 그럼에도 내려놔야 된다. 그리고 요셉이 그 형들에게 베냐민을 시험하면서 요셉이 형들에게 내려놓게 하는 과정이에요. 자, 베냐민을 시험하면서 요셉의 형제들을 시험해요, 안 해 지금?
해요.
처음에는 시몬 해도 안 되고 누가 이야기했을 때 성나를 해주나 유다가 이야기했을 때 성나해줘. 이게 유다의 계열이 예수님이 오니까 그래서 그 형들을 시험하는 과정이야. 쭉 창세기 41장부터 읽으시면 정확히 이제 이해할 수 있어요. 형제들을 갖다가 베냐민을 시험하면서 요셉의 형제들에게 내려놓게 하는 거야. 내려놓게. 그러면서 아버지를 구원시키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르우벤이 아버지의 후체를 범함으로 장자권이 상실된다. 이해가요, 안 가?
네.
르우벤이 아버지의 후체를 범했어. 그걸 이스라엘이 들었어, 안 들었어?
들었어요.
듣고 누가 장자권을, 영적 장자권이 되느냐? 요셉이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성경의 장자는 두 몫을 말합니다. 항상 장자는 두 몫을 줘.
여러분, 우리나라 세계 역사도 다 성경에서 가져온 가족 상속법이 거의 유사합니다. 처음에 법이 거기서부터 나타났으니까. 영적으로 볼 때 두 몫은, 여러분 실제 두 몫을 줘. 두 몫은 뭐야? 하나님과 내가 함께 있는 임마누엘이 두 몫이야. 할렐루야.
아멘.
남자가 여자가 실제 육체는 둘이지만 한 몸이 두 몫이야. 원래 아담이 하나였는데 아담에서 갈비 여자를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만들어.
원래 하나야, 아니야?
하나.
하나에서 둘이 됐기 때문에 둘이 하나란 뜻이야. 다시 말해서 두 몫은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의미예요. 근데 영적 의미니까 꼭 아시고, 실제적으로 첫 것은 장자는 두 몫을 줬어요. 실제. 그러나 영적으로 볼 때 그것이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야곱으로 볼 때 두 몫의 의미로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두 몫을 선언하는 거예요. 야곱으로 볼 때 오늘 본문에 나왔잖아요. 5절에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이게 내 것이라고 선언해요. 이게 들어가야 12지파가 완성된다 했잖아요. 내 것이다. 실제 육체적으로는 내 것이 아니지. 그렇지만 하늘 이 영적 가치로 볼 때 야곱이 말씀하는 거예요. 내게 관하여, 내게 뭐야? 7절에 에브랏길이 장사되었다. 이 말은 뜻이 뭘까? 7절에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길이다. 그래서 에브랏길이 뭐야? 에브랏이 떡집이 뭐예요? 떡집이 베들레헴이야. 베들레헴으로 가려면 내가 죽어야 돼, 살아야 돼? 베들레헴의 말구에 예수를 만나려면 내가 죽어야 돼, 살아야 돼? 내가 거듭나는 게 죽는 거잖아. 죽어야 간다. 만나는 거야. 에브랏길이 장사돼야 돼. 장사 누가? 라헬을. 그래야지 베냐민을 얻을 수 있어. 그 육적으로 사랑하는 그것을 내려놓을 때 베냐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점인데 육적 관점에서 매여 있는 라헬을 산고 끝에 보냅니다. 읽습니다. 그를 에브랏길에 장사하였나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육적에 매여 있는 것은 장사돼야 돼. 그래야 예수를 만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서 야곱이 죽는 거야. 라헬을 보내면서 야곱이 죽은 거야. 하지만 걸어갈 때 떡집, 하늘에서 내려온 떡을 만나려면 떡집으로 가야 돼. 어디로? 떡집이 어디예요? 베들레헴으로 가야 돼. 여러분, 룻기서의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가야 안 가?
가요.
똑같아. 모압 지방에 가 10년 만에 남편과 아들을 다 잃고 돌아갈 곳이 어디야? 베들레헴밖에 없어. 아니, 부자의 둘째 아들이 내가 돌아갈 곳은 어디야?
아버지.
아버지의 집이야. 글로 가려면 내가 일어나서 가야 돼. 그러니까 떡집으로 가야 되는데 떡집에 다다르려면 내 육적 기준을 내려놓아야 한다. 다시 말해서 밧단 아람에서 오면서 에브랏길 베들레헴 길에서 장사돼야 돼. 할렐루야. 의미를 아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잘 보세요. 이것이 이해되어야 돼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는 의미가 무엇인지 이해가 돼야 돼요. 이해가 안 되면 여러분 다음 주에라도 꼭 질문해서 다시 한번 더 해달라 하세요. 그냥 넘어가면 몰라요. 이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사실이야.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어떻게 야곱 것이야. 물리적으로 안 돼. 실질적으로 이는 영적 의미가 분명하다. 분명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11제자에 대하여 알아보았지만 제자란 예수님이 세워야 된다는 것이고, 사도행전 1장 26절 아직 성령을 받기 전의 사건이라는 점이 그 시사점이다. 사람이 세우는 것은 안 된다. 그런데 야곱이 12지파를 이루는 과정을 바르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12지파가 원래는 12명인데 원래 12명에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들어가면 14명이 되는데 왜 그럴까? 그것은 이제 어느 정도 이해하실 거예요. 여기서 야곱은 요셉이 장자의 신분을 가지게 됩니다. 요셉이 르우벤이 이스라엘의 후체를 범함으로 장자권이 상실되고 요셉이 장자의 신분을 가지게 되는 그것이 첫 것의 의미요. 또 첫 것은 장자의 의미요. 두 몫의 의미다. 두 몫이란 하나님과 나와 함께 한다는 말을 했죠. 의미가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생각해 볼 것은 7절 에브랏길에 장사하였다. 똑같아요. 신약이나 구약이나 똑같아요. 자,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없다? 똑같아요. 에브랏길에 내가 장사해야만이 베들레헴에 갈 수가 있다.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을 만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에브랏길에 장사했다. 이 본문을 이해하고자 한다면 신약에서 향유 사건이 있습니다. 향유 사건 아시지? 마태복음 26장 6절로 9절, 마가복음 14장 8절에서 장래가 등장하는데 어떤 장래가 등장하냐?
어떤 여자 마리아가 향유를 예수님 부어 안 부어?
보여요.
그걸 갖다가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이 여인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여러분, 마태복음 26장 12절에 그 비싼 거를 예수님 머리에 부으니까 야, 그 비싼 거를 팔아가지고 300데나리온 되면 가난한 자를 줄 수 있거든 했어요, 안 했어?
했어요.
가난한 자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인이 한 것은 나를 미리 장사하였노라. 할렐루야.
아멘.
장사 지낸 거야. 다시 말해서 그 장사 지냈다는 뜻이 뭘까? 장례 준비란 나도 죽었다는 거야. 이 여인이 죽었다는 표현이야. 옥합을 깬 것도 내가 죽었기 때문에 깨는 거지. 나도 죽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붓는 거야. 복음을 말씀하는 거야. 주님과 함께. 이해가셔야 돼. 만약에 오늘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가 안 가면 다음 주에 한 번 더 해야 돼요. <laughs> 시간만 보내면 안 돼요. 굉장히 그래서 아주 더 많은 고민을 해봤어요. 자, 누가복음 7장 36절에는 동일한 사건인데도 장례를 했단 말이 없어. 누가복음 7장 47절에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가 장례한 거야 아니야?
한 거.
그런 뜻이 아니야.
그런 뜻이에요.
똑같은 뜻이야. 그게 누가복음 관점은 죄가 사하여졌다는 건 구원받았다는 거야 아니야?
구원받아.
똑같은 원리예요. 장래 내가 죽으면 구원받은 것이 또 한 가지를 내가 썼는데 모르겠는데, 에브라길의 장사됨의 뜻은 이것이 창세기 48장 7절에서 야곱이 장사되는 라헬이 <clears throat> 라헬 사랑하는 라헬을 육적을 에브라길에서 장사시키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20장 10절에서 이 여인이 내 장래 장사를 위함이라는 것과 동일하다. 이해가시나요?
네.
그럼 넘어가겠어요. 하여튼 <laughs> 여기서 생각할 것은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했어요, 안 했어?
했어요.
예비한 결과가 뭐였었지? 세례 요한이.
세례 주고 죄를 자복하고 세례 준 거.
죽음.
아니, 예비한 결과가 뭐야?
죽음.
예비하고 나서 세례 요한이 어떻게 됐어?
죽어요.
예비가 무엇인가? 자기가 죽었잖아, 바로. 내 오고 뒤에 오신을 믿으라 하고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요.
약관 30에 죽는단 말이야. 그게 뭐야? 내가 죽으면 예수가 온다.
내가 죽으면 예수가 나한테 온다. 할렐루야. 똑같은 원리예요. 이거를 좀 이해시키려고 이렇게 했으니까 여러분 꼭 이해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가정에서 이 말을 읽어가지고 도저히 안 돼서 내가 문자를 보냈어요. 오늘 본문에 이 영상을 꼭 보셔야만 된다고. 자, 정리합니다. 내가 장사될 때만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장사될 때만이 예수를 만날 수가 있다. 아멘. 그게 똑같은 원리 결론입니다. 자, 합독합니다. 12지파의 완성이요 12사도에 가입하는 유일한 길은 뭐냐? 따라하세요. 같이 합독하면 시작.
내가 죽을 때
에브라길에 장사될 때 비로소 완성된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